지금 내 머릿속 상상에서는 그 상금 다 받고 인터뷰하는 상상까지 다 끝났거든요. 현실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laughs> 그 버추얼 스트리머들이 참가하는 거는 아닌데요. 그냥 저는 <laughs> 레이싱을 좋아해서 참가하는 거예요. 그 누구도 시키지 않았지만 나 혼자 한다. 사랑해요! 인생의 첫 차는 무조건 현대차가 국룰입니다. 초님 몇 등 예상하시나요? 솔직히 말하면 150등 안쪽에만 들어가도 진짜 행복할 것 같아. 지금 내 머릿속 상상에서는 그 상금 다 받고 빠나들이랑 아웃백 데이트 한번 한 다음에 인터뷰하는 상상까지 다 끝났거든요. 현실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럼 또 해봐야 돼. 와, 돈다 돈다. 아, 이거, 이 패드가 이게 어렵다니까. 휠 조작하는 게 조금 힘들어가지고. 초님, 잔디 훼손으로 벌금 500만원 청구하겠습니다. 이왕 벌금 받은 거 그냥 내 마음대로 달려. 어차피 벌금이야. 아고 더 이상 가릴 거 없다. 우후이. 아, 아깝다. 그치? 야, 몇 번째 무사고 실패야? 16번째? 알았어. 나 근데 사실 내가 몇 번 이거를 시도했는지 홈페이지에서 볼 수가 있거든요. 내가 오늘 방송 키기 전에 이미 33번이었어. <laughs> 자, 다음 목적지는 어디로 갈까요, 손님? 네네네. 바나나를 드시고 싶다고요? 바나나면은 조금 멀리 가야 되는데. 아, 택시로 갈 수 있는 데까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벨트 매셨죠? 자, 국경선 넘어가지고. 근데 요즘에 제주도에서도 바나나 농사 짓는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아, 그럼 제주도로 달려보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아, 어디가? 충분히 감속 후에 들어가야 understeer 없이 코너 진입 가능할 것 같아요. 너 심레이싱 하는 빠나구나. 나도 알아. 나도 이론은 빠삭해. 패드가 너무 어려워. 예민해가지고 너무 많이 돌아갑니다. 벌써 <laughs> 거의 70번째 try야. 진짜 100번째 무사고 실패하겠네? 아니야. 아직 100번 안 됐잖아. 100번 언제까지 남았지? 78번째라고? 아이, 아직 많이 남았네. 20번이나 남았으니까 럭키 비키잖아! 변속 너무 힘들면 속도 다 줄이고 한 방에 줄이면 어때요? 속도 다 줄이라는 게 무슨 말이야? 고인물 빠나 빨리 혼수 넣어줘. 빨리 빨리 빨리. 속도를 늦추고 그 다음에 변속 기어를 줄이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봐봐. 여기가 첫 번째 코너니까 속도를 늦추고 변속 기어를 내리면서 턴을. 오! 고인물 빠나! 코치 빠나 내 옆자리 앉아. 조수석 앉아. 빨리. 요즘에 다마고치 키우는 게 다시 유행이라며. 여러분, 저를 성장형 다마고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초고치 간다.
Out in out 챙기다가 잔디 밟아요. 그럼 어떡합니까 코치님? Out in out 말고 slow in fast out 먼저 챙길까요? 감속하고 돌아? 이거 맞습니까? 코치님 조수석에 잘 계시죠? 저 버리시면 안 됩니다. 나 지금 분리불안증 생길 것 같아. 코치 <laughs> 분리불안증. 3년 안에 성공 못하면 혼수 상태라고? 근데 진짜 무서운 건 뭔지 알아? 게임에서의 혼수 상태가 아니고 현실에 나도 혼수 상태가 돼버릴 것 같거든? 백트 했는데도 완주를 못하면은? 그래서 감속을 미리미리 해주는 겁니다. 아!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 감속을 이 skid mark 보다 전에 할게. Skid mark 전에 감속. 어? 내가 skid mark를 밟을 때 하려고 했는데 그게 아니고 skid mark가 시작하기 전에 감속하는 이쯤에서 감속하고 기어 내리고. 아, 오! 코치님 이건 것 같습니다! <laughs> F1 팬이라 바로바로 이해는 하시니 임플란트 정도는 본인 돈. <laughs> 감사합니다, 코치. 고혈압 약가 막혔으니까. <laughs> 코치님이 자꾸 개그 치십니다. 이거 다른 코치님도 이거 막아주십시오. 쵸우가 운전하는 것보다 배경음악이 더 신나네요. 아예 운전할 때 드립 금지. 아, 너무 웃기잖아. 아이, 잠깐만. 잠깐. 아, 진짜 왜 저래. <laughs> 완주 아닌가? 근데 왜 21분이지? 이상하다. 내가 무한으로 돌아서 그런 건가? 아니 근데 왜 21분이지? 21분까진 걸리지 않았는데 이거 솔직히 냉정하게. 코치 바나님! 저 드디어 완주했습니다. 어쨌든 랩 타임 찍혔습니다. 이게 다 코치님 덕분입니다. 코치 바나들 위해서 두 번째 완주할 때까지 방송 안 끕니다. 다들 저녁 약속 비워. 저 곧 밥 먹는데요. 굶어! 우린 가족이라고! 두 번째 완주할 때까지 다 굶어. 아! 이러다 내일 연차 써야겠는걸. 네, 코치님 부탁드립니다. 코치님 내일 출근하지 마세요. 코치 바나들 다 남아. 24시간 방송한다고 생각하겠습니다. 예예예. 잠도 자지 마세요. 아, 나네! <laughs> 곧 완주 실패라고? 아, 잠깐만. 어? 아니, 코치님! <laughs> 2분 52초입니다. 보셨습니까? 이 저의 엄청난 성장폭? 21분대에서 2분 52초대 어떤데? 이렇게 3트 완주로 2분 52초 오늘 기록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치바나들 모두 감사하고요. 고혈압 약을 아끼는 대신 임플란트비 꼭 해갖고 치아 건강 챙기시길.